그때가 가을이었나? 겨울이었나?
가을이었죠.
가을, 가을이었지?
시월이니까. 음.
근데 되게 음, 예쁜 곳이 있었어요, 런던에. 그래서 막 갑자기 사진을 찍어주겠대요. 그러면서 오빠 핸드폰으로 막 사진을 찍어주는 거예요. 저는 조금 아직 어색하니까 오빠가 막 찍어주는데 막 이렇게 이쁜 척하기가 조금 부- 그래?
아니야, 그때 이쁜 척 많이 했어. 사진들 많아.
부끄러웠는데 어, 막 찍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막 제가 제 길거리를 걷다가 아이 춥, 춥다고 하니까 갑자기 목도리를 막 벗어주는 것이 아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벗어주지 마세요 아, 이, 아 이랬는데 막 아 나 너무 더워 막 이러는데 막 더워 이러면서 떠는 거야.
<laughs>
더워 이러면서 막 덜덜 떨더라고요. 그래서 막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구나 하고 이제 호텔에 데려다 줬는데 갑자기 내일은 뭐해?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랬어 안 그랬어? 말을 해봐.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하겠어? 제가 여기 아는 사람이 없는데 런던에. 그래서 내일 뭐 안 한다고 그냥 제 할 일 보면 끝난다. 그랬더니 아 그럼 내일 음 맞아.
그 다음날 오디션이었을걸? 화요일 날이? 음.
그래서 어 내일 또 맛있는 거 먹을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이랬어요. 그래서 다음 날도 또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가서 엄청 맛있는 음식을 사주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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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바를 가서 지금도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바인데
반짝이 바.
음, 반짝이 바. 거기를 가서 칵테일을 사주고 또 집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어쨌든 되게 오랜 시간 대화하면서 많이 친해졌어, 그치?
음.
약간 나는 조금은 느꼈거든, 오빠가 나 좀 <laughs> 좋아하는 거.
참.
아니었어?
아니, 맞았네.
그래서 어, 그렇게 밥을 먹고 헤어지고 가는 길에 이러는 거예요. 나는 내일 또 만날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laughs> 아, 없었어?
오빠가 아니 오빠가 근데 내일은 나 너무 회사 일이 바빠서 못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래요. 그래서 내가 어, 속으로 어 내일 보려고 안 했는데 내일도 보려고 했었나 보네 이러면서 어쨌든 그래서 근데 다음날 제가 런던에 친구가 있어요.
김치국? 드링킹?
제 동기 언니가 있어가지고 그 언니를 보기로 했었어요. 어차피 그래서 아, 네, 저 괜찮아요. 저 어차피 친구 어, 동기 언니 만날 거라서 그러고 이제 다음날 저는 언니를 만나고 놀았어요.
언니도 이제 막 결혼한 신혼부부여가지고 음, 막 얘기 들으면서 막 얘기하고 호텔로 돌아왔어요. <laughs>
아니, 나중에 근데 들어보니까 이미 그때 친구들 만났을 때 내 얘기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아니, <laughs> 이거는 그 왜, 왜 그랬냐면, 아, 저도 그 두 번째 이탈리안 레스토랑 갔을 때부터는 조금 호감이 있었어요.
어,
근데, 아, 쉽게 막 좋아하고 이러지는 못했던 게 아무래도 어른들끼리 또 너무 서로 친하고 우리는 내가 이모라고 부르고 이렇게 친하게 지냈는데 갑자기 어, 지금 오빠를 막 좋아하고 어차피 일주일 뒤에 나는 갈 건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아, 너무 어, 그냥 친절하고 좋은 오빠로 친하게 지내야겠다고 생각도 하면서도 또 호감이 가기도 해, 했고, 근데 오빠가 저한테 좀 더 이렇게 호감이 있는 것 같아 보여서 제가 그거를 막 물어본 거예요.
십몇 년을.
언니가 이제 신혼부부니까 언니 오빠 처음에 어땠어요? 언니 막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봤었죠, 처음에. 그랬는데 그 오빠가 그건 너한테 이백 퍼센트 <laughs> 마음이 있는 거라고 그랬어. 근데 맞아, 아니야?
삼백 퍼센트만 있었지.
삼백이었어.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제 언니 만나고 다 신나게 놀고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음, 이거는 진짜 이거는 무-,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돼. 그치?
이거는 댓글에 달아줘야 돼.
이거는 놀라. 왜냐면 음, 자, 저희가 저는 뭐 예의상 오, 근데 진짜 오빠가 아니, 나는 진짜로 오빠가 아니었더라도 음, 정말 나한테 그렇게 호텔, 처, 처음에 공항 데리러 와주고 맨날 밥 사주고 막 챙겨주고 다 이렇게 친절하게 해줬던 사람이잖아?
달아주셔야 돼.
두 번이나 밥 사주고. 그래서 그 다음날 세 번째 날은 안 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오빠 퇴근 잘 하셨어요? 오빠 그날 되게 바쁜 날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얼마 후에 어, 나 퇴근 잘했어. 심심하면 통화할래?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
어.
그거는 호감의 문제지.
아니야. 그거는 호감의 문자는 아니고 진짜 예의상 한 거였어. 근데 오빠는 그게 완전 사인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린라이트지.
그린라이트는 아니었는데? 그냥 나는 너무 고마운 오빠잖아. 나는 진짜 예의상, 아, 오, 근데 내가 그날 연락을 아예 안 하는 건 정말 예의 없는 거지. 지금 내가 런던에 있는 내내 챙겨주고 잘해줬는데.
그 이거, 이거 정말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빠는 그게 너무 그린라이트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퇴근을 하고 <clears throat> 그날 이제 피곤해가지고 잠깐 한 삼십 분, 한 시간을 낮잠을 잤는데 딱 자고 일어나니까 어, 예림이가 문자를 해놨더라고요.
음,
오빠 잘 퇴근했냐고. 그래서 약간 이제 아, 이것은 그린라이트다.
그린라이트다. 그래서 어, 통화할래? 그래서 갑자기 통화? 이래서 어, 네. 이랬는데 전화가 왔어요. 막 이런 저런 얘기를 하던 오늘 뭐 잘 놀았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러, 그러더니 아, 뭐 삼 일 연속 보다가 오늘 하루 안 보니까 좀 보고 싶다. 약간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내가 그랬어?
<laughs>
네.
그랬어, 안 그랬어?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데 그랬어요. 그래서 갑자기 내가 해? 네? 그러, 그러면서 갑자기 어 내일은 뭐해? 내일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약속을 잡았어요. 그래서 갑자기? 갑자기? 이러면서 이제 다음날 약속을 나갔죠.
아니야. 그리고 그날 통화하면서 내가 비행기를 늦추라고 했어.
맞아. 갑자기 오빠가 제가 일주일 일정으로 왔잖아요. 근데 아 비행기 근데 너 그날 갈 거야? 그래서 당연히 가죠. 이랬는데 아니 런던에 왔는데
There's congestion ahead.
일주일 있는 거는 너무 짧다고 늦추, 늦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아, 런던에서 여행하기 일주일은 너무 짧아라는 거예요. 차라리 솔직하게 그냥 아 그때는 좀 그랬나?
그때는 나도 약간 나는 그린 라이트 사인을 받았지만
나 그린라이트 사인 아니었는데. <laughs> 어,
그래도 약간 그 뭐랄까 어, 이 친구가 영국에 와서 어, 심심하거나 조금 뭐 그래서 나를 만나는 걸 수도 있잖아, 사실.
응,
그냥 진짜로 이성의 그런 마음이 아니고. 그리고 나도 되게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되게 어, 부모님들도 워낙에 오래 아셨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음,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나도 그냥 둘러둘러 말을 한 거지.
맞아.
음.
그래서 비행기를 늦추라고 해서 늦출 이유가 사실 어, 없잖아요. 뭐 오빠는 어차피 회사 갈 거고 그래서 아 늦추는 거 좀 아닌 것 같다고 하고 다음날 만났어요. 그래서 막 밥을 먹고 했는데 오빠가 비행기를 또 늦추라는 거예요. 계속 진짜 계속 얘기했어. 밥 먹다가 아 근데 일주일 더 늦춰 더 놀고 가.
목요일 날 봤을 때 이미 비행기 표를 바꿨지.
맞아. <laughs> 사실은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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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인 게 어 오빠의 설득이 넘어간 거야 이거는.
너 봐, 그린 라이트가 맞다니까?
그린라이트가 아니라 나도 마음이 물론 있었지. 근데 오빠가 전화로 너 그러면 지금 한국 가서 바로 다음 주에 뭐 할 일 있어? 이러는데 제가 특별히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음, 딱히 없기는 하, 하다고 했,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그냥 런던 온 김에 또 언제 올지 모르는데 좀 시간 보내고 놀다가 가 이러는 거예요. 그 생각, 그 말을 딱 들으니까 그러게 나 바로 한국 가서 당장 중요하게 할 일도 없는데 여기 며칠 좀 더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급하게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지.
그치? 그래서 그 다음 날이 돼서 제가 바꿨어요, 비행기표를. 한 삼 일 늦췄나?
삼 일 늦었어. 그러니까 수요일 날로 가는 거였나로 바꿨을 거야.
어, 응, 삼 일인가 아마 늦췄을 거예요.
원래 일요일 날 가는 거였다가
원래 일요일 날 가는 건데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가는 거로. 그래서 비행기를 바꿨는데 오빠한테 말 안 했어요. 그래서 말 안 하고 그냥, 어, 그냥 있, 있었는데 저는 사실은 오빠가 제가 계속 물어봤었어요.
말을 안 하고 슬쩍
아, 왜 자꾸 바꾸라고 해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그냥 너랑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라든지 그냥 너랑 같이 더 있고 싶으니까 라고 했으면은 좀 이렇게 두근두근 하면서 그랬을 텐데 계속 막, 아, 그냥 막 되게 시크하게 <laughs> 아, 여행하라고 막 약간 이런 <laughs> 아, 약간 그리고 오빠가 되게 리스트를 다 만들어줬어요. 런던에서 가볼 만한 곳, 뭐 어디 식당 그러면서 너 그거 다 못 가봤잖아.
먹을 식당.
그거 다 해보고 가야지. 막 이러는 이상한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냥 같이 있고 싶다고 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너무 그거에 조금 그래서 일부러 말을 안 했어요. 바꿨는데. 그래서 밥을 먹는데 오빠가 또 말하는 거예요. 또 아, 비행기표 바꿔. <laughs> 막 자꾸 이렇게. 그러, 그래서 제가 너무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아, 그냥 좋아한다고 말하지. 이렇게 티나는데.
<laughs> 티 났어?
엄청났어. 그래, 그래서 오빠는 썸바디 방송을 한 번도 안 봤다는 거예요. 찾아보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오빠 왜 그거 안 봤어요? 다른 지금 되게 어, 방, 재밌게 방송 중인데 막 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그제서야 뭐라 그랬어? <laughs> 그제서야 아 그냥 너가 다른 남자들이랑 뭐 데이트하는 거 보기 싫으니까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아, <laughs> 아 이러다가 기분이 좋아져서 아 오빠 사실은 저 비행기표 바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날 이제 그날도 칵테일을 마셨나?
음.
그날이 할로윈 데이였지.
할로윈 데이.
그날이 할로윈 데이여서 사람도 많고 그런데 제가 감기 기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히 먹고 다시 호텔 데려다주고 또 다음날 약속 잡고 가는 길에 이제 그때부터 사귀기, 사귀기로 했지.
그렇지.
어. 그래서 저는 막 너무 좋아서 아, 더 있고 싶었는데 아, 빨리 들어가라는 <laughs> 거예요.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하니까.
감기 기운이 있어도 같이 있고 싶은 거지. 근데 어, 얼른 들어가. 이제 사귀니까 들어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사귀니까 들어가.
아니야. 다 아프다고 하니까 내가 감기약 사서 보냈잖아.
맞아, 맞아. 그래, 감기약도 사주고 잘 챙겨줬어. 그래서 제가 들어갔죠. 저는 막 심장 두근두근 하면서 다음날 데이트하는데 오빠가 꽃을, 꽃다발을 또 사온 거예요. 그치?
음.